사무엘상 오 장 사 절 말씀. 그 이튿날 아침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 본즉 다곤이 야훼 궤 앞에서 또다시 엎드러져 얼굴이 땅에 닿았고 그 머리와 두 손목은 끊어져 문지방에 있고 다곤의 몸뚱이만 남았더라. But the following morning, when they rose, there was Dagon, fallen on his face on the ground before the ark of the Lord. His head and hands had been broken off and were lying on the threshold. Only his body remained. 아멘. 할렐루야. 이스라엘 학대한 이집트에 내리신 열 가지 재앙을 통해 그들이 숭배하는 열 신들을 징벌하신 것처럼 지극히 높으신 당신의 법궤를 탈취한 블레셋 사람들이 숭배하는 반인 반어의 다곤 신상을 엎드려뜨려 징벌하시듯 이 시대에 우리를 대적하는 사탄 마귀를 성령으로 징치하시는 야훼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왕의 찬송을 선포합니다. 아멘.